코스피, 외인 팔자에 이천육백십 대의 턱걸이, 장중 이천육백 밑돌기도. 팔 일 코스피는 외국인의 대량 매도에 전거래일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이천육백십 대에서 턱걸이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전장보다 사 점 칠오 포인트, 영 점 일팔 퍼센트 내린 이천육백십 점 팔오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가 전거래 종가 대비 하락 마감한 것은 지난 일 일 이후 사 거래일 만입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육 점 삼구 포인트, 영 점 이사 퍼센트 내린 이천육백구 점 이일에 개장한 뒤 장중 이천오백구십오 점 삼삼까지 내리며 이천육백 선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은 삼천구백이십사억 원어치 주식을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기관과 개인은 각각 삼천백육십오억 원, 육백칠십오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종가보다 영 점 일 원 내린 천삼백삼 점 칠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칠 일 캐나다 중앙은행의 깜짝 금리 인상에 투자자들의 긴축 우려가 다시금 부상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추폐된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최근 코스피 상승을 주도한 투자 주체인 외국인이 이날로 삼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보여 지수 하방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외국인은 국내 증시 대장주 삼성전자에 대해 최근 이 거래일간 이어진 매도세를 멈추고 이날 백육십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날은 주가 지수와 개별 주식의 선물 옵션 만기가 겹치는 내마녀의 날로 수급 변동성이 확대되며 장 마감 직전 증시가 출렁이기도 했습니다. 김석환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은 캐나다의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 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 대한 불안 심리가 유입되며 미국 증시가 하락한 점이 국내 증시에도 부담을 줬다면서 다만 선물 옵션 만기일에 따른 수급 변동성 확대에 장 막판 외국인 선물 매수가 늘어나며 지수 낙폭이 일부 축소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시가총액 상위권에서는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종목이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장중 칠만 원 선이 위협받은 삼성전자는 영 점 일사 퍼센트 내린 칠만 구백 원에 장을 종료했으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점 오구 퍼센트 오른 십만 구천칠백 원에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현대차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엘지화학이 마이너스 일 점 이일 퍼센트, 네이버가 마이너스 이 점 이이 퍼센트, 카카오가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 등도 하락폭이 두드러진 편이었으며 그 외 종목은 약보합에서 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업종별로는 서비스업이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섬유 의복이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의약품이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 등이 하락했으며 운수창고가 일 점 오팔 퍼센트, 보험이 일 점 사일 퍼센트, 기계가 일 점 일사 퍼센트 등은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사 점 오구 포인트, 영 점 오이 퍼센트 내린 팔백칠십육 점 일삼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팔육 포인트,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린 팔백칠십팔 점 팔육에 출발한 뒤 약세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이천삼백삼십일억 원, 이백삼억 원어치 주식을 순매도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개인은 홀로 이천오백칠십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대부분의 시총 상위권 종목 주가도 하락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엘엔에프가 마이너스 삼 점 칠육 퍼센트, 셀트리온 제약이 마이너스 이 점 사칠 퍼센트 등이 내렸으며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영 점 육삼 퍼센트, 카카오게임즈가 영 점 육삼 퍼센트만 십 위권 내에서 상승했습니다. 이날 하루 동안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십일조 이천오백구십사억 원, 팔조 팔천오백오십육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